안녕하세요. 디바제시카예요. 삼백 문장만 외우면 되는 초보 영어회화 벌써 오늘 칠 일차입니다. 여태까지 잘 따라오고 계시죠? 어, 어? 자, 여러분 어, 암기편도 좋지만 연습편을 많이 이용하셔서 평소에 연습편 보면서 한국어 보고 영어로 연습하는 거 반드시 해야 돼요. 입으로 하셔야 돼요. 자, 오늘 칠 일차 첫 번째 표현 시작해 봅니다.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야? 응? 하지만 저는요, 영어를 배우면서 리액션이 되게 중요해요. 근데 사람이 제대로 이 리액션 단어들을 배우지 않으면 맨날 똑같은 표현들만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 nice, good, great 이 표현도 좋지만 진짜 현지 애들이 많이 쓰는 표현 중에 하나인 amazing, amazing. 자, 소리를 ama 에서 밀어주셔야 돼요. amazing, amazing 아니 amazing. 자, 이게 뭐냐면 멋져부려 이런 얘기예요. 근데 꼭 사람들이 그러면 진짜 뭔가 멋질 때만 amazing이라고 할까요? 예를 들어서 너랑 나랑 막, 어, 야, 우리 이 차로 어디 갈까? 아, 몰라. 노래방 갈까? 아, 노래방 어디 좋은데? 아, 모르겠어. 야, 저 술집 갈까? 이자카야 갈까? 이 맥주집 갈까? 아, 몰라. 야! 저기 내가 진짜 괜찮은 데 있어. 음식 진짜 맛있고 노래방도 같이 할 수 있는 곳이야. 어, 진짜? Amazing! 할 수 있어요. Amazing이란 건 정말 누군가가 멋진 상황에서만 쓰는 표현은 아니에요. 굉장히 긍정적인 리액션인 거죠. 좋아! 잘 됐다! 오, 그래! 이런 걸 또 amazing 쓰실 수 있는 표현입니다. 요거를 우리가 amazing을 모르진 않아요. amazing을 모르지 않는데 사람들이 이 표현을 뭐라 그래야 되나? 그냥 좀 어색한 거야. 쓰기가 어색한 거야. 그래서 상황 상황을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amazing 굉장히 상당히 많이 쓰입니다. 약간 좋아, 잘 됐다 이런 건가요? 맞습니다. 자, 두 번째 표현 볼게요. 아, 아구, 자, 요거는 외우세요. 똑똑, 똑똑. 어, 집에 아무도 없나? Anybody home? 누구 집에 있어요? 뭐 문법 뭐 이거 다 때려쳐. 그냥 이렇게 써. Anybody home? 누구 집에 있어요? 그러면 만약에 여기 누구 있어요? 이러면 어떻게 할까? 집에 누구 있어요가 아니라 home이 아니라 여기 누구 있어요? 라고 표현하고 싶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 Anybody here? 여기 누구 있어요? Anybody here? 이렇게. 그래서 anybody home? 누가 집에 있니? 또는 anybody here? 누가 여기 있니? 이런 표현 굉장히 많이 쓰겠죠. 진짜 문법이고 뭐고 다 필요 없어요. 그냥 되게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Anybody. Somebody 아니에요. Anybody. 다음 표현 갈게요. 자, 이거는 여러분 영화에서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Attention please. Attention please. 주목해주세요. 집중해주세요. 라는 표현이에요. 여러분 막 미드 같은 데서 꼬마애들이 막 왁자지껄 떠들고 있거나 막 학생들이 떠들면 선생님이 Hey, attention please 라고 하죠. 선생님 원래 말은 pay attention, pay attention 이 표현인데요. 그냥 명령문으로 집중해! 라고 할 때는 따라합니다. Attention please. Very good. 다음 거 볼게요.
자, 친구랑 통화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친구랑 통화를 하고 있는데 여보세요? 야, 그래가지고 내가 안 들려요. Hey! What? I can't hear you. 안 들려, 안 들려. 이러면 또 상대방이 뭐라고? 안 들린다고? 뚝뚝뚝 뭐 이게 막 고쳐요. 막 자기가 와이파이 되는데 가요. 그래서 이제 들려? 이 말이에요. 이제 들려? Can you hear me now? 야, 이런 거 꼴 같은 거 따로 외워놓지 않으면 전화상에서 순간 뭐라고 해야 될지 몰라. Can you hear me now? 한 번만 따라할게요. Can you hear me now? 한 번 더 따라하자. Can you hear me now? Very good. 자, 이 표현 볼게요. 자, 이 표현은요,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따라 읽어볼게요. Can't be better than this. Can't be better than this. 주어 없어요. 주어 없이도 쓸 수 있어요. Can't be better than this. 이것보다 좋을 순 없다예요. Can't be better than this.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어, 너가 음, 내가 너가 우리 집에 초대를 했어. 그래가지고 내가 잘 못 만드는데 너한테 어, 돈가스를 만들어서 줬어. Then, How'd you like it? 야, 어때? 내가 열심히 만들었는데 내 돈가스 어때? 그랬더니 음, can't be better than this 하고 칭찬해 줄 수 있는 거죠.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 또는 남자친구한테 선물을 받았어요. 남자친구한테 프라다 지갑을 선물 받았어요. Can't be better than this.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자, 이 말을 순간순간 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문법적으로 문장을 잘 못 만들어내는 경우가 저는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통으로 외웠어요. Can't be better than this. Can't be better than this. 오케이? 자, 다음 문장 볼게요. Yo, yo, yo. Check this out. 많은 사람들이 이걸 랩에서만 들어서 이건 젊은 사람만 쓰는 줄 알아요. 그렇지 않아요? 쇼핑몰을 갔는데 엄마가 딸한테 어, 예쁜 옷이 있어. Hey, check this out. 이거 봐봐. 괜찮니? How do you like it? Check this out. 정말 check this out은 막 래퍼들이 Yo, check this out 이럴 때도 있지만 그냥 일반 회화에서 이거 봐봐! 이거 봐봐! 할 때 쓰는 말이에요. Check this out. Check this out. 자, 그렇다면 여기서 깨알 하나만 더 배울 거예요. 호텔을 들어가는 건 체크인이고 호텔에서 나오는 건 체크아웃이에요. I'm here to check in. I'm here to check out. 자, 체크인, 체크아웃과 이건 틀려요. 이건 달라요. 같지 않아요. Check this out. 이거 봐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아니, 시카세, 뭐 이렇게 쉬운 문장을 가져와요. 뭐 우리가 설마 come on을 모를까봐. 음, 모를까봐. 음, 모를 것 같아. 왜냐면 come on! 이게 아니라 야, 나 얘들아, 나 남자친구 생겼어. 그러면 여러분이 come on 이래요. 많이 미드에서 들었죠? 무슨 느낌인지 알아요? Come on. 뭐야? 설마. 에이. 이거예요. 근데 what the 이거는 약간 더 부정적인 말이에요. 뭐? 이런 의미예요. What the는 뭐? 이런 건데 come on은 치, 에이 이런 느낌이에요. come on 이 표현을 여러분 아마 쉽게 이해하실 것 같은데 어, 뭐 come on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돈을 누가 내야 되는데 얘가 막, 막 되게 시간을 오래 끌어. 그럼 come on 이러면 빨리 해! 라는 표현도 돼요. Come on은 설마 라는 것도 되지만 hey come on 이러면 빨리 해! 빨리 와! 이런 표현도 되고 설마라는 표현도 되고 정말 그 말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다음 거. Disgusting! 무슨 뜻일까요? Disgusting! Oh my god, that's disgusting. 누군가가 이제 서울 한복판에서 술을 거하게 먹고 길을 가다 갑자기 강남역 한복판에 전을 부쳐요. 그 전 안에는 해물파전도 들어있고 부대찌개도 들어있고 닭똥집도 들어있어요. Disgusting! Ew, disgusting 이라고 하죠. 그리고 이게 영어식으로 으악! 이거 있잖아요. 약간 이게 yuck 이렇게 말하기도 하고 또는 ew 이렇게 말하기도 해요. Ew 이러면 으 더러워 더러워 이런 말이에요. Ew는 좀 와 이런 이런 느낌이랄까? 근데 이제 정확하게 더러워 라고 하면 disgusting 이라는 것도 있고 또는 사람한테 you're disgusting 그러면 이런 재수 없는 이런 표현이 됩니다. You're disgusting 이러면 이런 재수 없는 더러운 자식 맨날 너 이제 죽여 죽는다 이런, 그러니까 좀 그냥 삐 소리까지는 안 나는 욕 disgusting 하면 기분 좋진 않겠죠. 자, 이번에는요. 제가 다이어트 중이에요. 다이어트 중인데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갔어요. 근데 아줌마가 날 알아보신 거야. 그래서 허, 디바 제시카네 아이스크림 많이 줄게요 하고 막 아이스크림을 많이 막 해줘요. 그럼 제가 아, 저 다이어트 중인데 어 아줌마 그 정도면 됐어요. That's good enough. 그 정도면 충분해요. That's good enough. Oh, that's good enough. 누군가가 나한테 더 많이 주려고 해. 그때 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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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저도 그 정도면 됐어요. That's good enough. 예를 들어서 그러면 선생님 good이 빠지고 enough는 어때요? That's enough. 그러면 충분해요. 충분해요. 이런 말이야. 그런데 that's good enough. 그럼 어, 충분히 괜찮아요. 라고 말이 조금 더 예뻐지죠. 오케이? 음, 그 정도면 좋아요. 충분해요. That's good enough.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아주 좋은 표현이고 이 표현 정말 많이 써요. That's good enough. 다음 표현입니다. 자, 다음 표현은 문법에 맞지 않아요. 근데 이렇게 써요.
내가 지금 호텔에 있어. 나 박물관 찾아갈 거야. 그러면 그 사람한테 Where is the museum? 그래요. 박물관 어디 있어요? 그랬더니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어쩌고 해가지고 가래. 그러면 네가 여기서 얼마나 먼지 알고 싶잖아. 그때 원래는 How far is it from here to the 박물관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묻지 않고 그냥 is it을 빼요. How far from here to there? 여기서 there라고 제가 여기를 비워놨어요. 왜냐하면 여기는 여러분이 가고 싶은 장소예요. 그래서 from 어디로부터? 여기로부터 내가 비워놓은 장소, 뭐 library, airport, hotel, restaurant, any places you want. 여기까지 얼마나 걸려요? 라는 뜻이에요. 지금 동사가 없죠. 그래요. 원래 how far is it from here to there? 이렇게 써야 되는데 is it을 그냥 빼고도 많이 써요. How far from here? 솔직히 말해서 어, 어, how do I get to the museum? 어떻게 하면 도, 박물관까지 가요? 라고 물었는데 그 사람이 막 설명을 해줬어. 그럼 나 그냥 간단하게 지금 너랑 나랑 museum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잖아. 얼마나 걸려요? How far from here? 만 물어도 돼요. 다시 한번. How far from here? 여기서 얼마나 걸려요? 너랑 나랑 내가 어디를 가고 싶어 하는지 주제가 정확하다면, 아이고 아이고. 주제가 정확하다면 그냥 이렇게만 물어도 상관이 없어요. How far from here? 그럼 이게 문법적으로 맞지 않아요. 근데 다 알아들어요. 그 is it을 꼭 쓰지 않아도 돼요. How far from here? 여기서 얼마나 먼가요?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여기서 정답이 있어요. It's not far from here. 여기서 멀지 않아요. 이거는 여러분이 답으로 쓸 수 있, 있죠. It's not far from here. It's not. Not. 않아요. Far. 멀지 않아요. From here. 여기서 멀지 않아요. 다시 한번 그럼 두 문장을 같이 해볼게요. How far from here? It's not far from here. 다시 한번. How far from here? It's not far from here. 자, 이러면 far from here 이런 표현은 정확하게 여러분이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것 같네요. 다음 표현입니다. 자, 이 표현은 아, 이거 스펠링 내가 틀렸다. 이 표현은 굉장히 시험에도 많이 나오는 표현인데 실제로도 시험에만 많이 나오는 게 아니라 일반 회화에서도 많이 써요. I don't buy it. 난 그것을 안 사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야, 너 그거 알아? 제시카 어렸을 때 되게 뚱뚱했었다? 나 막 육십오 킬로그램 나갔다? Come on, I don't buy it. 무슨 뜻이에요? Come on. 설마 아까 배웠던 표현대로 I don't buy it. 안 믿겨 라는 표현이에요. 오케이, 믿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buy는 사다가 아니에요. I don't buy it. 그러면은 음, 그것은 난 믿을 수 없다. 그러면 언니 진짜로 나 안 사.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I don't like to buy.
나 사고 싶지 않아 라고 정확하게 표현하겠죠. I don't like to buy 라고 하면 되지 I don't buy it 이라고 표현하진 않아요. 오케이? 그래서 정확하게 구분이 돼요. 근데 I don't buy it을 맨날 외우고 있다가 어느 날 외국인이 한 번 썼어. 그걸 내가 알아듣잖아? 절대 안 까먹는다. 나도 그랬어. 나도 맨날 외우고만 있다가 내가 쓰는 일은 없었거든. 근데 외국인이 쓰는 걸 보고 내가 완전히 습득이 돼서 그 다음에 내가 한 번 썼더니 이게 완전 내 문장이 되더라고. 연습이 진짜 중요해. 많이 듣는 것도 중요하고. 자, 이거는 이제 약간 초급에서 약간 올라갔는데 어렵지 않아서 가져왔어요. 자, 보세요. I barely know her. 여기서 barely라는 건 거의 뭐 안 한다는 거예요. 이건 not이에요. Not인데 not이 너무 세. 그래서 not이 백 퍼센트 아니면 얘는 구십 퍼센트 아닌 거예요. 그래서 너 제시카 알아? I barely know her. 난 거의 제시카 몰라. 난 제시카 알지 못해요. 거의 알지 못해요. 오케이? Do you know Jessica? I barely know her. 난 잘 몰라. 야, 그럼 내가 이렇게 물었어요. Do you have time? 야, 너 시간 좀 있어? 요즘 바쁘지? 아우, 나 요즘 너무 바빠. I barely have time. 자, 이 다음 문장까지 같이 배울 거예요. Barely를 많이 쓰세요. 왜냐면 모르겠어. 조금 이제 초보 회화들이 현지에서 좀 살다 보면 많이 듣게 되거든. I barely have time. 나 거의 시간이 안 나. 미안해. I barely have time. Okay? I barely know her. I barely have time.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표현 정말 이런 표현들은 너무 쉬운데 정말 꿀 같은 표현이에요. 엘리베이터를 딱 가려고 그랬어요. 아니, 에스컬레이터를 타려고 그랬어. 나도 막 급하게 가고 있었는데 어떤 사람도 급하게 왔어. 그럼 뚝 부딪혔잖아요. 그러면 먼저 가세요 할 수 있잖아요. You go first. You go first. 오케이, 먼저 가세요. 그런데 여기서 go가 반드시 가세요만 있는 거냐? 그건 아니에요. 왜냐? 음, 밥을 먹으려고 다 기다렸어요. 근데 그래도 한국 문화에서는 어른이 먼저 드셔야지. 그러면은 아빠가 이제 딱 자리에 앉으셨어. 그럼 엄마가 Honey, you go first. 그래요. 여기서 you eat first라고 하지 않아요. 그냥 여기서 go는 하다예요. 당신 먼저 하세요. 오케이? 당신 먼저 하세요라는 표현으로서 여기서 go가 쓰인 거지 항상 가다라는 표현은 아니에요. 오케이? After you라는 표현도 쓸 수 있죠. After you라는 표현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you go first. 당신이 먼저 하세요. 자, 근데 그것과 비슷한 표현 하나 더 가져왔어요. 이런 거예요. 어, 여러분이 식료품점에 갔어요. 식료품점에 갔는데 두두두두두두두 빨리 가가지고 내 계산대를 딱 내려놓으려고 하는데 어떤 할머니가 시금치를 이렇게 내려놓으시려고 해요.
어, 그럼 미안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you go first 할 수도 있고 또는 oh, go ahead 할 수 있어요. 여기서 go ahead는 하던 거 하세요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go ahead도 먼저 하세요라는 의미도 맞지만 약간 어, 아, 하려던 거 하세요. Go ahead, go ahead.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대화 아니 누군가가 대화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내가 잠깐 들어와서 어, can I ask you a question? 저 질문 좀 하나 할게요. 질문 다 끝났어. 근데 하던 거 하세요. Okay, go ahead, go ahead. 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go ahead 너무 많이 써요. 너무 많이 써서 이걸 정말 상황을 내가 너, 다 주기가 너무 많아. 너무 많아. 그냥 그 하던 거 그냥 너 그냥 해라. Go. 너 원래 go 하려고 하, ahead 앞에 방향으로 하려고 했었던 거 있잖아. 그거 그냥 그대로 해라는 얘기라서 정말 정말 많이 써요. Keep going이랑 같은 뜻인가요? 아니요, 틀려요. Go ahead는 틀려요. 뭐 예를 들어서 이럴 때도 있어요. Uh, so, well, can I take your order? 제가 메뉴 받아드릴까요? Can I take your order? 그러면은 oh yes 그래요. 그러면 okay, go ahead 그래요. 무슨 말이에요, 방금 내가? 제가 주문 받아드릴게요. 그랬더니 yes, I'm ready 그래요. 손님이 자기 준비됐대. 그럼 내가 go ahead. 뭐예요? 어, 말해. 이런 말이에요. 주문해. 어. 이제 하려고 했던 거 해. 그러니까 이게 go ahead가 상황 상황마다 정말 다르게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가지고 계세요. 이거는 go ahead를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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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쓸 수 있어요. 음, 상황에 따라 약간 틀, 달라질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자, 그 다음 표현 보겠습니다. 이번에는요. Where are we? 우리 어디야 지금? Where are we? 쉽죠? Where are we? 우리 어디야? 자, 그렇다면 해서 문제 나갑니다. 나 어디니? 야, 나 지금 어디니? 라고 물어볼 땐 Where am I가 되겠죠. 비동사 들어가고 주어 들어가니까. Where am I? Where I am 아니에요. Where am I? 야, 우리 지금 어디야? 자동차를 타고 가다가 길을 잃었어. Hey, where are we? 우리 어디야? Where are we? 자, 그런데 여기서 자동차를 타고 가는데 도저히 우리가 어디를 가는지 몰라요. 그랬을 때 우리 어디로 가고 있니? 라는 표현은 또 틀려요. Where are we going? 우리 어디로 가니? 다시 한번 Where are we going? 이거는 아까 질문과 굉장히 비슷한 상황에서 쓸 수 있지만 약간은 좀 의미가 정확하게 다르죠. 이건 어디로 가고 있냐? Where are we going? 우리 어디로 가니? Where, 어, 그럼 아까는 where are we? 우리 어디니? Where are we going? 어디로 가고 있니? 자, 그랬을 때 이제 중요한 답이 나와요. 자, Heading 이라는 표현 정말 많이 씁니다. 현지에서요. Heading, head 머리 아니고요. Head는 동사로 어디 쪽으로 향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I am heading to home. 나는 향하고 있어 집으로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 너 어디 가? I'm heading to home. 난 지금 집으로 가고 있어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선생님 근데요 I'm going home 하면 안 되나요? 그것도 많이 쓰는데 그건 쉽잖아. 근데 내가 봐서 보니까 heading을 진짜 많이 쓰는 거야. 그래서 I'm heading to home. 그러니까 머리를 집 쪽으로 두니까 머리를 집으로 가고 있다는 얘기지. 그렇죠. 그러면 어, 나 지금 쇼핑몰에 가고 있어. I'm heading to the mall. 오케이? 어, 나 지금 이 앞에 편의점에 가고 있어. I'm heading to the 뭐, 뭐 convenience store. 이렇게 I'm heading to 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똑같은 뜻 하나만 더 외울게요. 이건 다 알 거예요. Hey, where are you going? Oh, I'm on my way to home. 난 집에 가는 길이야 라는 뜻이에요. 말이 살짝 다르죠? 말이 살짝 다른데 다 똑같아요. 다 똑같아. 근데 왜 우리가 다르게 외워야 되냐? 아, 걔네들이 다르게 쓰니까. 말이 아, 아, 아냐, 아점이냐야. 정말 다 똑같아. 근데 둘 다 알아두는 건 정말 좋아. I am on my way to home. 근데 솔직히 말해서 실제에선 to를 많이 빼요. 굳이 발음하실 필요 없, 없는데 문법적으로는 맞아요. I'm on my way home. 이렇게 많이 써요. I am도 빼버려요, 그냥. Yeah, where are you going? On my way home. 이래요. 원래는 to가 들어가야 되는데 거의 막 발음상으로 많이 빠지거든요. 근데 뭐 그래도 제가 써놓을게요. On my way to home. 자, 이 다음 문장은요. 오늘 배우는 것 중에 가장 어려울 수 있어요. 그냥 읽을게요. Don't take it for granted. Don't take it for granted. 누군가가 나한테 별풍선을 줬어요. 근데 내가 당신이 나한테 별풍선 주는 건 당연하지. 난 예쁘고 노래도 아, 노래는 잘 못하는구나. 음. 난 예쁘고 영어도 잘하고 미스터리도 잘하니까. 흥. Don't take it for granted. 당연하게 생각하지 마. 당연하게 받아들이지 말라는 뜻이에요. 제가 죄송합니다. 노래는 좀 잘 못해요. 제가 뭐 엔터테인먼트적인 여러 가지 소질을 가지고 있지만 노래는 좀 못한다는 거. 그래서 내가 막 여러분의 별풍선을 막 당연히 받았어. 그럼 여러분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제시카, don't take it for granted. 자, granted라는 건 granted, granted 다 돼요. Don't take it for granted. 오케이? 다시 한번. Don't take it for granted. Very good. 다음 거 갈까요? 오늘 좀 속도가 느리지? 자, 빨리 갈게요. That sounds good. 아, 좋아. That sounds good. 좋아. 다음 거 갈게요. 자, 누군가를 소개받았어요. 근데 내가 말씀 많이 들었어요. I've heard a lot about you.
I've heard a lot about you. 당신에 대해서 많이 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따라할게요. I've heard a lot about you. I've heard a lot about you. 말씀 많이 들었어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나는 have 피피로 무엇을 해온 거예요. 들어온 거예요. 많은 것을 당신에 대해서. 다음 거. 자, 이런 표현도 있어요. 따르릉. 친구야, what are you doing? 뭐라니? Oh, I'm about to have dinner. I'm about to. 무엇을 막 하려고 하는 중이에요. I'm about to have dinner. 어, 나 저녁 먹으려던 차, 뭐 저녁 먹으려던 중이야. 라는 뜻이에요. 막 저녁 먹으려던 참이야. 그, 그 순간 I'm about to. 뭐뭐 하려고 했었다. 이거는 이제 문법적으로 따로 많이 배우시는데 정말 회화에도 많이 써요. 그래서 알아두시면 참 너무 너무 좋아요. I'm about to. 자, 여기서 about은 뭐뭐에 대해서가 아닙니다. 다음 표현 볼게요. 이제 좀 쉬워질 거야. 자, 나 이런 경우 있었어요. 학교에 갔는데 그때 당시 학교를 막 다니고 있었는데 내 가방이 너무 무거워. 내 화장실에 이걸 들고 갈 수 없어. 막 벤치에다 내가 다 풀어놨어. 내 화장실이 바로 앞이야. 잠깐만 갔다 오고 싶은데 누군가가 내 가방을 좀 봐줬으면 좋겠어. 근데 이때 봐주다라는 단어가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See? 보다? 아니요. Watch요. Hey, could you watch my bag? Could you watch my bag? 그러면 내가 어디 간 사이에 잠깐만 좀 봐달라라는 뜻이에요. 어? Could you watch my baby? 저 I, I need to go to bathroom. Could you watch my baby? 만약에 공원에서 엄마가 화장실 잠깐 가고 싶은데 애기 유모차를 잠깐 봐달라. 그러면 could you watch my baby? 이렇게 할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는 watch를 기억하세요. Watch. 좀 봐줘. 이런 뜻입니다. 다음 거. 자, 이거, 이건 제가 일부러 약간 줄임말 안 쓰고 바로 가져왔어요. Yeah! You give me a hard time. Alright, you cannot fool me. You cannot fool me. 당신은 날 속일 수 없어! 이런 뜻이에요. Fool 한다는 게 약간 나를 놀리고 나를 어리석게 만들고 나를 속이는 거예요. So when I say, hey, you cannot fool me. 어? 너 컨닝했잖아. 너 내 돈 훔쳐갔잖아. You cannot fool me. Yo! <laughs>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어린애들만 쓰는 표현 아니에요. 그건 명사가 동사로 쓰인 거네요. 네, 이건 fool은 여기서 동사로 쓰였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이거, 이거 표현 너무 좋아.
내가 너무 좋아하는 표현. Been there, done that. 아, 이거는 거의 뭐 인생의 그 성인 군자 레벨에서만 하실 수 있는 표현들이에요. 내공이 많이 쌓이신 분. 자, have 피피는 뭔가 과거의 경험이에요. Been there. 거기 있어봤고, done that. 해봤어. 야야야, 그거 나 옛날에 다 해본 거야. 이런 거 있잖아. 언니 그런 거 다 겪어봤다 이미요. 언니 다 해봤어. Been there, done that. 이래요. 문법적으로 뭐 맞는 거 이런 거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그냥 이거는 그냥 하, 하나의 그냥 말이에요. Been there, done that. 나 다 해봤다 야. 응, 그래 그래. 언니가 이해해. 다음 거 볼게요. 표현 좋죠. 자, 이거예요. 예를 들어서 음, 이제 얼마 전에 우리 팬이 언니 저는 남자친구를 사귀고 싶은데 지난번 남자친구가 바람폈거든요. 개새끼. 그래가지고요. 저는 남자를 다시 믿을 수가 없어요. 그런 그랬을 때 외국 애들이 잘하는 말 I have a trust issue라 그래요. 그러니까 나는 여기서 누군가 사람을 다시 믿는데 약간 어렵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한국말로 이걸 얘기하면 I am very difficult to trust someone 뭐 이렇게 하는 건 굉장히 한국말적인 표현이고 나는 누군가를 믿는데 좀 문제가 있다. 어, 왜냐면 가슴 아픈 것도 있었고 이런 많은 것들을 포함하는 게 I have a trust issue라고 해요. I have a trust issue. Okay? 근데 이슈 대신 problem을 영작할 때 issue problem, 아 trust problem 아니야, trust issue라고 많이 해요. I have a trust problem. trust problem이라고는 많이 안 써. trust issue라 그래요. 여기서 issue는 뭔가의 문제점이에요. 음, 문제점인데 그게 issue라는 건 항상 나쁜 것만은 아니야. problem은 약간 나쁜 뜻이에요. 근데 issue는 그냥 그런 좀 그냥 나쁜 것까지는 아닌 느낌? 음. 오케이, 다음 거 볼게요. 내가 음, 돈이 없었정. 내가 신용카드 잊어버렸정. 근데 지금 내가 이만 원을 바로 결제해야 됐정. 그래서 친구한테 전화했죠. 야, 우리 집 와서 이만 원만 빨리 빌려줘. 나 이만 원 내야 돼. 그래서 이만 원 가, 걔가 집으로 와서 나한테 현금 이만 원 갖다 줬어. Hey, I owed you one. 야, 나 너한테 빚졌다. I owed you one. 근데 이 빚진 게 정말 돈적인 빚도 있고, 내가 필요할 때 누군가 나를 도와줬잖아. 그러니까 나도 빚을 진 거지. 그런 빚, 신세를 졌잖아. 그래서 I owed you one. I owed you one. 이렇게 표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문장 갈게요. Don't change the subject. 싸울 때 많이 쓰죠. 오빠, where were you last night? 어젯밤에 어디 있었어? 그랬더니 오빠가 Oh, oh, guess what? I went to bed really early. I was super tired. 나 잠자러 일찍 갔어. 나 엄청 피곤했거든. Oh, really? But my friend told me that she saw you at the club last night. 근데 내 친구가 오빠 클럽에서 봤다던데?
어, 그래? 근데 뭐 did you change the phone? 너 핸드폰 바꿨냐? 오빠, don't change the subject. 주제 바꾸지 마. 이런 표현이 되겠죠. Don't change the subject. 그러면 음, 뭔가 막 말을 돌려가지고 주제를 바꾸려는 사람들 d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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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change the subject. 말 돌리지 마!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여기서 포기 그만하지 마시고 바로 연습편으로 넘어가 볼게요. 배움도 중요하지만 연습이 더 중요할 수 있거든요.